뭉쳐야 찬다의 미스터트롯이 뜬다. 사월 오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뭉쳐야 찬다에서는 전 대표팀 코치였던 철벽 수비수 김태영과 현 대표팀 코치이자 플레이메이커 최태욱의 일일 코칭이 공개됐다. 특히 이날 프로그램이 끝난 뒤 미스터트롯 팀과 대결이 펼쳐질 다음 주방송분 예고가 전파를 탔다. 앞서 미스터트롯 칠터킬이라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와 진성, 박현빈, 노지훈, 나태주는 지난 삼월 이십구일 뭉쳐야 찬다 녹화를 진행했다. 예고 영상에는 오프닝부터 트로트를 부르며 분위기를 한껏 띄우는 트롯맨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특히 트로트계 메시 임영웅의 축구 실력이 눈길을 끌었다. 임영웅의 슈팅을 본 안정환 역시 잘 차내라며 인정, 다음 주 방송에 대한 기대를 불렀다. 어쩌다 에프씨와 미스터트롯 팀의 대결은 오는 십이일 오후 아홉 시 뭉쳐야 찬다를 통해 공개된다. 뉴스엔 김명미. 무단 전재 and 재배포 금지.